자, 다음 시그마를 계산하라 라는 얘기인데, 자, 지금 보니까 전부 다 일부터 십까지, 일부터 십까지, 일부터 십까지 똑같기 때문에, 자, 이거를 하나로, 원래 이런 공식이 있었죠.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의 에이케이 플러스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비케이 같은 경우에는, 자, 시그마 하나로 합쳐가지고, 그쵸? k가 일부터 n까지의 에이케이 더하기 비케이. 자, 이렇게, 어, 묶어낼 수 있는 성질이 있으니까, 자, 이게 전부 다 일부터 십이 똑같아. 하나로 좀 해주자. k가 일부터 십까지 이렇게 하고, 처음에 들어가는 게, 어, k 플러스 일 전체 제곱이 되고요. 두 번째 여기 이가 들어가서 마이너스 두 배의 k 더하기 이, 요걸 하나로 안에 집어넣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삼. 자, 이렇게 계산하는 것과 같다. 근데 이 안에 계산해 보면 k제곱이 있고요. 이케이는 여기 지워지네. 그죠? 그 다음에, 어, 일이 있고 마이너스하고 있고 플러스 삼 있으니까 그것도 지워지는 것 같아. 자, 시그마 하면서, 자, 어떻게? k제곱은, 어, 그대로 있네. 그죠? k제곱은 그대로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안에, 어, 플러스 이케이 나와. 이게 원래 이제 k제곱 플러스 이케이 플러스 일이었잖아. 근데 이케이 이게 없어진단 말이야. 그쵸? 어, 그래서 일 차항은 없네요. 일 차항은 없고, 그 다음에 숫자 상수항을 보면 여기 플러스 일이 있고 플러스 삼이 있어서 플러스 사가 되는데 여기 빼기 사가 있으니까 요거랑 이렇게 다 지워진단 말이야. 그쵸? 음, 그러면은 상수항도 없어지고, 어, 일 차항도 없어졌어. 그럼 요거만 달랑 남네요. 자, k가 일부터 십까지. 자, 이거 뭐 계산하면 되겠죠. 자, 육분의 n, n 플러스 일이니까 n, n 플러스 이, n 플러스 일. 자, 육분의 n 대신 십을 넣으면 이제 십, 십일, 이십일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음. 그러면 약분하면, 어, 삼으로 약분하면 여긴 칠이 되고 얘가 이가 되고요. 어, 그럼 여기 오가 되고 뭐 이렇게 되겠죠. 음. 그러면 오, 칠에 삼십오에다가 곱하기 십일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십일, 삼십오 곱하기 십일 하면 삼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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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백팔십오가 되죠. 삼백팔십오. 답은 삼백팔십오, 오 번 있네요. 답은 오 번.